와, 이건 무슨 캠핑카인가요? 지금 번호판도 조금 못 보던 건데 보니까 독일차, 독일 번호판이네요. 이게 독일어랑 영어랑 같이 쓰여 있는 것 같고, 왜 독일 캠핑카가 여기 와 있지? 아, 근데 씨, 좋다. <gasps> 벤츠야, 벤츠. 벤츠 캠핑카예요. 이 차도 똑같은 모델이죠? 여긴 대신 몽골 번호판이네. 뭐 수입해 왔나? 오늘 월요일이고 해서 복귀들 해야 됐을 텐데 아직 안 했나? 쭉 다 쉬나 봐요. 아, 차가 좀 한가합니다. 사업하거나 자영업하는 사람들이야 그렇다 쳐도 직장인들도 그렇게 휴가를 내고 쭉 쉬나? 어쨌든 한가합니다. 그나저나 아침에 또레주루에서 커피를 사왔는데 보세요. 냅킨으로, 이게 슬리브라고 그러죠. 이게 떨어진 것 같아요. 그 냅킨으로 <laughs> 둘둘 말아서 줬습니다. 제가 입국하는 날 공항에서 탐앤탐스에서 커피를 샀는데도 이렇게 줬거든요. 예, 전체적으로 이 슬리브가 좀 모자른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저는 카자흐스탄 대사관에 왔습니다. 요것 때문에 좀 일찍 온 거, 카자흐스탄 비자 신청을 바로 좀 해야 돼서. 출근했겠지 설마. 대사관 공휴일 끝났는데. 큐르스작 꽈짝스탄 뭐 이렇게 읽는 건가? 네, 지금 일단 서류를 접수하고 나왔는데요. 주 한국 카자흐스탄 대사관에서는 내라는 서류가 좀 많았어요. 뭐 여행자 보험부터 해서 건강검진표, 제가 보건소 갔다 왔죠. 범죄 경력 증명서, 기타 등등등 해가지고 그건 진짜로 다 돌려주고, 정말 딱 순수하게 초청장 사본, 여권 사본, 신청서만 딱 받고선 다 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신청서를 바로 확인하더니 비자 기간을 요 초청장 맞춰서 쓰라고, 그리고 이제 제가 다 검은색으로 썼더니 파란색 펜으로 다시 쓰라고, 그리고 이제 80불입니다. 단수 비자인데 80불 골룸트 은행 가서 그 이제 납입 용지 갖고 와서 다시 제출해라. 파란 펜까지 빌려줬어요. 그 자리에서 다 이제 신청서도 체크하고 그러면 내일 비자를 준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내일 비자 주는 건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뭐 좋습니다. 저 한 2주 예상하고 조금 일찍 들어온 거거든요. 어쨌든 지금 여기 이제 옆에 어르길 슈퍼 2층에 골룸트 은행이 있기 때문에, 오, 정말 서류 몇 개 안 내고 그래도 저기 여행자 보험서 증서는 챙겨 가네요. 어쨌든 서류 몇 개 안 내고 끝냈습니다. 몽골과의 관계 때문에 서류적인 걸 조금 더 간소화 시킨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듣기로는 몽골 사람이 카자흐스탄 가서 워크 퍼밋, 그러니까 일을 할 수 있는 비자를 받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게 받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몽골 전체에 대한 프로세스를 간단하게 하다 보니까 제3국인, 제3외국인도 비자 받는 절차에서 약간의 혜택을 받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덥다 오늘도. 또 어제 밤에 비가 막 쏟아지더니 그새 도로가 엉망이 됐습니다. 예, 저는 지금 카자흐스탄 대사관 가고 있습니다. 어제 비자 신청을 하고 오후 한 5시 한 반 조금 안 돼서 전화가 왔어요. <laughs> 비자 나왔다고 찾아가라고. 원래는 오늘 오후 점심 먹고 전화를 준다고 했었거든요. 네, 비자 신청하고 6시간 만에 비자가 나왔다고 전화가 오는 놀라운 속도를 보여주네요. 아, 좋습니다. <laughs> 한국에서 신청했으면 어쩔? 오, 비자가 나왔습니다. 보시면 C5 비자 맞죠? 몽골을 보면은 항상 그런 생각이 들어요. 비 왔을 때 문제일 뿐이긴 하지만 잘못된 정치, 부패된 정치로 인해서 국민들이 어떤 고통을 받을 수 있는가를 종합 선물 세트로 보여주는 나라가 몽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른이점 옆에 바로 지금 아파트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저것도 원래 그거였어요. 중국 회사랑 같이 워터파크를 짓는다는 부지였거든요. 몽골 최초의 워터파크를 짓는다 어쩐다 하더니 결국은 올라가서는 건 아파트입니다. 아, 개판이죠, 아주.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급격하게 당 떨어질 일이 생겨가지고 근처에 어디 커피랑 맛있는 케이크 먹을 데가 없나 해서 좀 나왔습니다. 지도를 찾아보니까 아우, 탐앤탐스랑 카페베는 좀 지겹고 요 근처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 새로 생긴 빌딩에 새로 생긴 카페인가 봐요. 지금 2층에 간판을 봤는데 카페 이름이 커피나무입니다. 카페나무였나? 그래서 나무 한국어겠죠? 어쨌든 <laughs> 한국분이 하시는 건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들어가 보려고요. 여기구나.
인테리어는 전체적으로 되게 모던하고, 그냥 모던이라기보단 심플하죠. 깔끔한데 겁나 비싸네. <laughs> 어쨌거나 최소한 한국어를 아는 분이 한 것 같아요. 나무라는 이름을 붙였고, 이제 요 가구들도 다 이렇게 목재로 된 나름 컨셉에 맞게 카페를 차리신 것 같아요. 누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네, 지금 퇴근하는 길인데, 몸에 체력이 회복되질 않네. 계속 피곤하고 기운이 없어가지고, 저녁을 조금 이르긴 한데 보양식으로 <laughs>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영업을 하겠죠? 일단 가보고. 보양식이라고 해서 개고기는 아니고요. 개고기를 먹을 줄 아는데 잘 안 먹습니다. 그거 굳이. 대신 몽골에는 염소탕이 있죠. 염소고기로. 그게 아주 효과가 직방입니다. 물론 몸에 안 맞으시는 분들은 드시면 안 되는데, 좀 여행하다 힘드시거나 하여튼 몸이 좀 허하다 싶으면은 염소 고기, 염소 전골이든 탕이 됐든 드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저는 여기 대통령궁 앞에서 좌회전을 하면은 테를지 가는 길입니다. 이쪽에 가다 보면은 리버사이드라는 그 한 식당이 있습니다. 오늘도 참 하늘이 묘하죠. 또 왠지 밤에 비가 쏟아질 것 같은 하늘인데. 이렇게 멀었나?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없어졌나? 저기 새로운 못 보던 건물이 있는데 그걸로 바꿨나? 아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랜만에 와서 기억이 안 납니다. 리버사이드. 근데 영업을 안 하는가? 문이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문을, 쏘리. 일로 들어가는 건가 봐요. 어이씨, 이상하게 바뀌었다. 원래 입구가 저쪽이었는데. 하여튼 들어가 보죠. 사람들이 있나? 아직도 하나? 아쉽지만 닫았다 그러네요. 그냥 집에 가서 밥이나 해먹는 걸로. <laughs> 간밤에 <laughs> 비가 왔는데 여기 도로 한복판에 물웅덩이가 생겼습니다. 아, 진짜. 어이구. 와, 뭐요 이게.
집에 인덕션 오븐에 붙어있는 누전 차단기가 퍽 터져가지고 그거 구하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도 한번 영상을 찍었는데 그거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그냥 가는 길 조만한데 좀 다 들려서 물어보면서 헤르메스 그 건축자재 시장을 좀 가봐야겠어요. 아니면 쫑아이를 가야 되는데 쫑아이는 제가 전혀 잘 몰라서 뭔가 농산물들이 엄청 들어왔습니다. 감자, 뭐 배추, 양파, 당근 뭐 이런 거긴 한데 어쨌든 몽골에서 많이 나는 것들이죠. 또 홍수 피해가 많지 않았나요? 농산물이 꽤 많네요. 오, 되게 무슨 장같이 섰네. 네, 여기 어디냐면 기차역 옆에 바르스 시장 그 건너편에 이렇게 노점상들이 섰습니다. 헤르메스 가는 그 길목에도 뭐가 천막이 엄청 생겼죠? 오. 다 농산물을 뭐 직접 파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뭐 싸게 살 수 있겠네요. 네, 헤르메스에도 없고요. 예. 뭐야 이게. 저기 19역에 한국 그 건축자재 파는 데가 있는데 거기 한번 또 가봐야겠네요.
Have you seen the sun over the sea? I'll send a call for me. The trees and they throw the light.
And he's a lonely lad.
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날이 아주 화창합니다. 다만 저기 산에서 물 내려오는 소리는 아직도 나는 것 같은데 비가 많이 오긴 많이 왔나 봐요.
Have you walked the hills of a highland trail?
우, 날씨 좋다.
All my friends are there.
와, 물 차오른 게 엄청 올라왔네요, 강물이.
But she's a comfortable girl, and he's already found his chair.
어제는 진짜 비가 오는 게 아니라 막 폭우 수돗물 틀어놓은 것처럼.
Still happiness waits
그래도 이 도로는 새로 한 지 얼마 안 되긴 했거든요. 그래도 한 7년 됐나?
in the bridges connecting all the little towns across the world.
새로 하면서 배수구를 곳곳에 설치해놔서 그래도 좀 깨끗한 편입니다.
In the stream beds, laugh when no one's looking into their games. In the moonlight, on its short and lovely journey to its treetop bed. In the falling trunks, around the fields, you can find it there. Have you held the hand of a summer wind? I know it'll guide you well. But she's a busy girl.